여러분, 좀 더 적은 것을 좀 더 자주와 두 번째 일정한 간격을 둔 주기적인 이 반복을 통해서 여러분의 업무를 마스터하고 나면, 온전히 여러분의 것으로 소화하고 나면은 어느 순간에 창의성이라는 것은요, 자연스럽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오늘 주어진 우리의 하루라는 시간 가운데 우리가 맡겨진 것들 정말 책임감을 가지고 온전하게 한번 마스터해 보시고요. 특별히 기본에 집중하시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회사에서는 안내 데스크를 담당하는 직원들 스스로가 자신들을 누구라고 칭하죠? 첫인상 책임자요. 어, 너무 이름 네이밍 참 좋은 것 같아요. 첫인상 책임자요. 고객들이 회사의 로비에 딱 들어섰을 때 가장 먼저 마주대하게 되는 사람들이 자신들이기 때문에 책임감을 가지고 임하는 겁니다. 첫인상 책임자 참 좋습니다. 자, 이 첫인상 책임자들은 고객이 로비에 들어서거나 혹은 고객에게 걸려온 전화를 받는 순간 어떻게 하면 고객의 욕구를 첫 번째, 재빨리 파악하고 상대방 고객의 욕구를 빨리 파악하는 거죠. 재빨리 파악하고요. 두 번째, 잘 이해합니다. 잘 인지 이해하고 그 다음 세 번째, 친근하게 응대할지를 어떻게 해요? 끊임없이 궁리한다. 아, 이 부분 저는 굉장히 공감이 됐고요. 요 책 내용에다가 번호 이렇게 순번 써놨고 별표 많이 쳐놨습니다. 아, 재빨리 파악해야 되는구나. 고객 상대방의 욕구를 재빨리 파악하고 잘 이해하고 친근하게 응대할지를 어떻게 한다? 한 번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끊임없이 반복적으로 생각, 궁리하는 거죠. 아, 이게 진짜 중요한 삶의 중요한 어떤 본질적인 내용들이구나 라고 저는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이것은요, 당연한 일이에요. 하지만 쉬운 일은 아닙니다. 여러분, 당연한 일들 우리 삶 가운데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하지만 그게요, 정작 쉽지만은 않습니다. 생각보다 어렵고요. 아니요, 많이 어려워요. 당연한데 쉽지 않고 어려운 일들 정말 많이 있습니다. 자, 이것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가? 끊임없는 연습, 두 번째 반복적인 교육, 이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첫인상 책임자들은요, 스스로가 습관을 고친 거예요. 처음부터 친절하게 즉각적으로 빨리빨리 막 이렇게 살갑게 응대했을까요? 그렇진 않았겠죠. 어떻게 하다 보니까 끊임없이 연습하다 보니까 반복적으로 교육을 받다 보니까 스스로가 그렇게 습관을 고쳐 나갔던 것입니다. 당연한 일이지만 쉽지만은 않습니다. 우리가 의도성을 가지고 끊임없이 연습해야 되고요. 반복적인 교육을 통해서 습관을 고쳐 나가야 됩니다. 그것이 무엇이든 다 마찬가지입니다.
자, 첫인상 책임자 중 한 명이 스테파니가 전화 한 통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여느 때와 다름없이 마음을 가다듬고 수화기를 들었지요. 그런데 상대편 남자가 냅다 고함을 지르며 이렇게 겁을 주더랍니다. 내가 당신 생애 최악의 악몽이 되어주지. 네, 이런 사람들이 종종 있나요? 네. 자, 그런데 스테파니가 어떻게 했는 줄 아십니까? 이렇게 행동했습니다. 이건 기회다라고 생각했어요. 아, 이거는 기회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되물었답니다. 에릭, 당신이에요? 네, 막 화내고 막 윽박지르고 막 무섭게 하는 고객 그 전화에 누군지 모르지만 이렇게 되물었던 거예요. 에릭, 당신이에요? 자, 당황한 건 오히려 남자였습니다. 그렇죠, 당연히. 뭐? 에릭이 누구야? 하고 남자가 소리치자 스테파니도 똑같이 소리쳤죠. 네, 전 남편이에요! 라고 소리를 친 거예요. 얼마나 황당한 이, 이 이야기입니까? 자, 보세요. 그녀가 그 순간에 그런 재치 있는 생각을 떠올릴 수 있었던 까닭이 뭘까? 이게 중요하겠죠. 그 순간 정말로 화가 날 수도 있고 당황스럽기도 하고 무서울 수도 있는 이런 정말 화가 나는 이러한 순간에 어떻게 이렇게 재치 있는 생각을 하고 행동을 했었을까라는 것이죠. 모든 전화가 서비스의 기회라고 생각한 이후부터 모든 전화, 모든 순간이 내가 서비스를 할 수 있는 기회구나. 첫인상 책임자로서 내가 책임감을 가지고 행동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구나 라고 생각한 이후부터 점점 더 창의적인 생각을 할 수 있게 되었다는 사실, 여러분 이 부분을 잘 한번 기억해 보시고요. 정리해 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순간이 우리 삶 가운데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단 내가 생각을 하고 행동을 했을 때 말이요. 자, 그래서 팔십육 페이지 좀 더 적은 것을 좀 더 자주와 두 번째 일정한 간격을 둔 주기적인 반복을 통해서, 다시 한번 첫 번째요. 좀 더 자주요. 두 번째는 주기적인 반복을 통해서 업무를 마스터하고 나면, 오늘 결론이에요. 업무를 뭐 하고 나면요? 마스터하고 나면, 온전히 내 것으로 만들고 나면, 자, 이게 무슨 말입니까? 철저하게 숙달된 기본기를 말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했어요. 아, 그렇구나. 내가 내 업에서 내가 해야 될 어떤 이 일 가운데에서 철저하게 온전하게 완벽하게 내 것으로 만들어낸 그 기본기, 그것을 내가 마스터하고 나면은 모든 순간 내가 창의성을 발휘할 수 있게 된다. 알고 있는 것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실제 삶으로, 실천으로 나오게 된다. 뭐 하게 되면 기본기를 온전하게 마스터하고 나면요. 어떠한 영역에서의 여러분 책임자이신가요? 여러분 그 업, 그 영역을 철저하게 온전하게 완벽하게 여러분의 것으로 마스터하고 나면요, 모든 순간이 기회가 되고 자신감도 생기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기본기, 기본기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돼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책 한 권 추천드리겠습니다. 바로 모든 것은 기본에서 시작한다입니다. 여러분 다 읽으셨나요? 혹 아직 읽지 않으신 분 계시다면 이 책은 꼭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실력에 대해서, 사람 됨됨이에 대해서, 모든 어떤 기본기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 책이고요. 어떠한 뭐 교육학자가 쓰신 게 아니에요. 보시다시피 손흥민 선수의 아버지 손웅정 감독님께서 축구 선수셨고요. 지금은 축구 이 감독을 하고 계시는 아, 유소년들 또 이 성인들 대상으로 축구를 지도하고 계시는, 축구뿐만 아니라 이분이 강조하시는 건 기본기예요. 기본기를 모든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정말 그 뭐 너무나 멋진 분이신데요. 이분이 쓴 책입니다. 여러분 일독을 권해드리겠습니다. 어, 지난번에도 우리가 미라클 모닝에서 이 책을 통해서 함께 성장했었고요. 제가 유튜브에 이 영상들을 올려놓은 게 있습니다. 모든 것은 기본에서 시작한다 시리즈가 있습니다. 열두 개의 영상이 업로드 되어 있고요. 요런 제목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마음에 드시는 거 골라서 보셔도 되고요. 정주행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기회에 우리가 이제 설 명절도 지나갔습니다. 진짜 진짜 이천이십사 년입니다. 이제 더 이상 우리가 물러설 곳이 없습니다. 이제 우리가 달려가야 되는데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까? 여러분, 기본기부터 철저하게 다져가시면 어떨까요? 속도보다 중요한 건 방향입니다. 그 방향, 기본기부터 잘 잡고요. 온전한 방향을 설정해서 한번 나아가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